안녕하세요. DOYEON RADIO의 도연입니다. 오늘은 익명님의 사연인데요. 제목은 아이돌을 좋아하면 제 꿈이 이상해져요 라는 사연입니다. 그럼 사연 들으러 가볼게요. 안녕하세요. 익명입니다. 저는 아이돌을 좋아해요. 그런데 어느 날부터 꿈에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 아이돌들이 계속 나쁜사람이나 죽음으로 나와요. 언제는 아이돌이 나쁜사람으로 나오고요. 자살행위 등등 꿈에서 그렇게 나오는 거 있죠? 살인미수도 한적도 있고요. 어떻게 대처할까요? 벌써 최애도 두 번이나 바뀌었어요. 제 친구들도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을 좋아합니다. 그걸 또 순수한 친구들한테 말할수는 없고. 꿈에서 나오는 건 진짜 악몽인데 그게 자주 꿈에 나오는 거는 아니고 가끔씩 나와요. 또 잊혀지다가 다시 한번 나오면 뭔가 좀 그래요. 어떡하죠? 진짜 최애 아이돌이라서 탈덕을 할 수 없고요. 최애가 차애로 되고 또 최애가 다시 바뀌면 또 복잡해요. 어떡하죠? 어느 날은 아이돌이 해체한다고 나온 적도 있고요. 아이돌 매니저가 살인을 저지른 꿈도 있고요. 너무너무 싫어요. 어떻게 대처하죠? 아주 짧은 자, 사연이었지만 여기까지예요. 대처 방법 알려주세요. 라고 온 사연입니다. 제가 설명을 잘 못해서 대처 방법은 잘 모를 것 같네요. 시청자 여러분이 대처법을 알려주시면 제보자님께 도움이 되실 것 같네요. 그, 그럼 이만 사연 마칠게요.